사랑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시편 37편 28절 말씀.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께서 정의를 사랑하신다면서 성도들만 보호하시고 악인의 자손은 끊어버리시는 것이 정의인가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성도와 악인으로 구분하시는 것은 우리 때문이지 하나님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잘못하신 게 혹여 있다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유의지를 주신 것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는 내가 주인된 삶을 살기로 선택한 겁니다. 왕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앉으려고 늘 2인자처럼 살기 싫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 지음받았는데 주인 행세를 하려다가 사탄에게 왕좌를 빼앗긴 겁니다. 그게 죄인이 된 인간의 운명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 돌아올 길을 열어주신 것이 우리가 성도 되었다는 의미인 겁니다. 그러나 아직 성도가 되지 못한 이들이 있고 성경은 이들을 죄인이라 말하고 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이었던 악인이었던 우리를 다시 성도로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성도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